뭐 볼 거냐면요. 단어 형성법에 대해서 조금 볼 거예요. 근데 이 단어 형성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같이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내신 때 혹시 엄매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와, 유진이다. 유진아, 문법 다 보고 왔니? 문법이요. 어, 너 친구다. 너 친구 두두 준다. 유튜브 다 보고 왔어? 어. 다 했어? 문법만 다 봐도 되는데. 어차피 너네들 봐야 되는 건 문법밖에 없는데. 몇 개밖에 안 되는데. 몇 개만 봤다는 거지. 애초에 영상 2개인가 올렸는데. 17분짜리 하나, 38분짜리 하나 올렸는데.
저 17분.
어? 어쩐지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 빨리 영상 시청 시간 4,000시간, 구독자 1,000명 찍어야지 수익 창출할 수 있는데. 수익 창출은 잘 될 거야.
두 개로 다 좋아요.
수익 창출 잘 될 거야. 어? 30분 영상이면 광고 5개씩 넣어야지.
와.
그래서 단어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우리 단어의 구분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거 그냥 같이 보시면 돼요. 단일어하고 복합어로 나눠져요. 이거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에서 약간 통계 부분 공식하고 비슷한 느낌이라 해도 해도 다시 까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구나 하고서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내신 때 혹시 시험 범위에 이 부분이 들어가면 그때 나오는 예시들 있죠. 그 정도 외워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수능에는 있죠. 수능에는 절대로 애매한 선지를 못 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립국어원 측에서도 질문을 올려. 아, 이게 왜 파생어인가요? 하고서 이렇게 올리잖아? 그러면 어떤 식의 대답이 오냐? 저희도 잘 모르긴 하는데요. 일단은 이래서 이런 것 같습니다. 하고 답변을 올려요. 국립국어원에. 그리고 간혹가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학교 문법하고 조금 달라서요. 다르게 보는 경우도 있어. 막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해. 그러니까 항상 그 기원을 모르거나 혹은 이제 그 어떤 명확한 규칙을 모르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외가 너무 무궁무진하다는 거야. 어떤 족같은 포인트라고 얘기했던 그런 포인트들도 아니에요. 그냥 그래. 좀. 그래서 수능에는 애매한 선지 안 나오고 내신 때도 애매한 선지 당연히 못 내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나오는 교과서 예시 정도만 외워주면 됩니다. 사실 사이소리 현상보다 더 지랄 맞긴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를 꼼꼼하게 외워주는 거, 여러분들 혹시 구급 공무원 시험 보시거나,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보시거나, 한국어 능력 검정 시험 보시거나, 뭐 아니면은 이제 아나운서 시험 같은 거 보실 때는 이거에 해당되는 파생어 계열들 혹은 비통사적 합성어가 구성되는 이런 경우들이 13가지의 단어로 따지면 한 500개에서 600개 정도 돼요. 다 일일이 구분해서 외워줘야 되거든요. 공무원 시험 볼 사람? 내 생각에 여기서 나 포함해서 절반은 공무원 시험. <laughs> 여하튼 간에 그래서 단일어, 복합어로 나눠지는데 여러분들한테 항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합성어하고 파생어입니다. 또 합성어 같은 경우에는 어근과 어근이 더해진 녀석이고요. 파생어 같은 경우는 접사에다가 어근이 붙은 형태입니다. 알겠니? 유튜브 강의를 제대로 듣지 않았을 것 같은 친구들을 위해서요. 이거에 대해서 살짝 설명해 드리자면요. 17분짜리 영상 봤으면 기억은 할 거예요. 어근과 접사, 그리고 어간과 어미라고 얘기하는 것들의 차이요. 이 두 가지 차이가 뭡니까, 채민 씨? 내가 분명히 이것들에 대해서 말을 달리 썼어. 그치? 나 다르게 써. 활용할 때 그 단어 선택이 다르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다르냐고. 어떻게 다르니, 서연아? 너 이거 대답하면은 너 지금 오용규 기준 호감도 10이라고 했을 때 지금 0.3 정도 되거든?
네?
2.3으로 올릴 수 있어. 이거 대답하면.
선생님, 그건 좀
2.3까지 올릴게요. 여기 일반적으로 8 정도 돼요.
어간, 어간은 앞에 오고, 앞에 오고,
어간은 어? 어간은 앞에 오고.
어간은 뒤에 오고.
맞아요. 그러면 근데 어근도 앞으로 오죠.
네?
이거 접사 접미사 왔을 때 어근 앞으로 오죠. 앞뒤로 따지면 안 되지. 어?
어,
대리운전이야. 앞뒤로 따지게.
몰랐어요, 호감도.
어? 지금 줄어들게 생겼는데 0.015 정도?
쫄아들게 생겼다고요? 선생님, 자꾸 줄이세요.
0.2975 정도 될 것 같은데 2985 정도? 아 뭐야 빨리. 아 공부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수민 씨. 우와, 야 박수 일단.
왜요?
시연이가 정확하게 얘기했죠. 이 어근하고 접사 같은 경우에는요, 복합어 상황에서만 쓰이는 단어고요. 요 어간과 어미는 용언일 때 쓰이는 녀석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몇몇이 용언이 뭐예요 하겠지. 어? 용언이 뭐니? 수민아 다 들었다며. 용언이 뭐야? 동사 형용사죠. 이 동사 형용사 가지고서 얘기할 때만 어간과 어미를 얘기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복합어가 형성됐을 때는 어근하고 접사로 나뉘는 겁니다. 알겠니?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단어끼리 결합했잖아. 단어, 이 한 단어 안에 단어가 두 개씩 있다. 뭔 말인지 알겠니? 아, 진짜 아예 안 듣고 왔네. 아, 참 곤란하네. 책가방이라는 단어를 보자. 이거 합성어 맞죠? 책이라는 단어 하나, 가방이라는 단어 하나. 모르는 사람 있니? 가방 모르는 사람 손. 책 모르는 사람 손. 책가방 모르는 사람 빨리 손. 나 안 놀릴게. 책가방 모른다고 안 놀릴게. 뭐 없죠? 이런 식으로 어근하고 어근하고 더해진 거 합성어라고. 아, 파생어에 달라서 미안해요. 그지 수민아? 그지 채민아? 그지 유진아? 그지 시연아? 어?
학생으로 안 쳐요, 점점.
너 오늘 온라인 수업 들었으면 나 너한테 데이터나 있을 거야.
어.
512KB 이 정도로 표현했어. 그런데 용언 같은 경우에 뭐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습니다. 어? 멋있다라는 단어. 이거 같은 경우에. 용규는 예쁘다 할 때 예쁘다라는 단어 있다. 이거 같은 경우에 구분 어떻게 해줘야 되냐? 어간이 어디까지야? 어? 유진아, 어간이 어디까지야? 용규는 예쁘다 할 때 예쁘다. 뭐야? 일단 이거 뭐야? 품사 뭐야 이거? 와, 어간 어디까지야? 에, 활용할 수 없는 부분을 예쁘. 실질적인 뜻을 가진 부분 예쁘. 까지가 어간이고요. 이 다 부분 어떻게 되니? 활용되지. 어, 용규 예쁘니? 용규 예쁠까? 용규 예쁜가? 예, 용규 예쁘네. 이런 것처럼 활용될 수 있는 부분들, 이 부분을 어미라고 한다고. 알겠니? 어근과 어간의 차이 알아두세요. 예? 예? 대답 좀.
네.
야, 지금 열심히 억텐 끌어올려가지고 수업하고 있는데 대답 좀.
네. 아, 이게 잘 된다.
아, 어땠어? 되게 기분 아픈 것 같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단어가 형성될 때 일단 기본적으로 복합어하고 파생어하고 나누는 것도 딱 보면 사실 애매한 것들이 있어. 이런 단어. 아이, 합성어. 접사는 참고로 형식 형태소예요. 에이, 합성어야 파생어야?
아니,
합성어야 파생어야? 합성어야 파생어야? 뭐야? 우리 곰곰이 다시 생각해 봅시다. 우리 니은 첨가가 일어나는 상황은 어떤 명사에서만 일어난다? 합성 명사일 때만 일어난다. 합성 명사일 때 일어난다. 너네 이거 발음 어떻게 해?
그냥,
와! 그럼 뭐야 이거?
좀, 아, 진짜.
파생어. 네, 파생어예요. 그래서 파생어고요. 네, 애매하다고. 항상 예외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벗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애매한 선지들 같은 경우에 절대로 수능이나 여러분들 보시는 그런 내신에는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걱정 일랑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는 뭐냐? 아, 여러분들 혹시 내신에서 이제 파생어, 합성어 같은 경우에 문제가 나온다. 그래서 3학년 1학기 때 여러분들 만약에 언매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문학하고 독서하고 기본적으로 깔고 언매 선택하신 분들은 언매 부분 조금 나오고 화작 선택하신 분들 화작 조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30문제로 따졌을 때 한 7문제 정도 나와요. 네, 내신 문제로 따졌을 때. 30문제 올 객관식이라고 따졌을 때 한 7문제 정도가 언매, 화작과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요 단어 형성 있죠. 부분을 빼는 경우도 많아요. 문제 내기가 너무 지랄 맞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걸 볼 때는 아, 합성어는 어근하고 어근하고 더해진 거구나. 파생어는 접사하고 어근하고 더해진 거구나. 엄연히 다른 녀석이구나. 이거랑 또 아, 동사 형용사일 때는 어간하고 어미로 나뉘는 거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가장 좋아요. 알겠니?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렇게 알아주는 동안에 이 합성어 같은 경우는 어간하고 어근하고 어근하고 더해진 녀석이기 때문에 또 분류가 따로 들어가거든요. 첫 번째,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 의미로 구분을 했을 때는 또 세 가지로 나뉩니다. 합성어 같은 경우.
동등하냐, 종속됐냐, 혹은 융합됐냐 이거예요. 요거에 따른 단어가 또 나뉩니다. 알겠니?
네.
동등 합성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와나 과 같은 연결어를 붙였을 때 말이 되면 돼요. 접속 부사 붙였을 때 말이 되면 돼요. 뭐 있을까 대표적으로? 이거 단어 모르는 사람 손. 빨리 손 들어. 부끄러운 거 아니야. 모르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논밭 맞죠? 맞지? 이거 단어 모르는 사람 손. 괜찮아. 설명해 줄게. 심지어 한 번 하고 넘어갔어. 우리 리을 탈락할 때 심지어 한 번 했어. 처음 본다는 마소? 그러지 좀 마소.
아니에요.
말하고 소죠. 말과 소예요. 종속 같은 경우는 앞 녀석이 뒷 녀석이 그냥 재료가 되면 돼요. 이런 거예요. 알겠니? 이런 거랑 쇠잔 이런 거. 야, 이거 단어 뜻 알면은 이거 모르는 사람? 손. 쇠잔 무슨 뜻이야? 맞추면 커피 기프티콘 먹어.
네, 맞아요.
소 사고 팔고 난 돈이에요. 융합 합성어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거냐면은 기본적으로 합성어가 형성이 되는데 새로운 뜻이 나타났다는 거야, 채민아. 새로운 뜻이 나타났다고. 가시방석. 내가 지금부터 여기 있는 생물체를 끊임없이 갈구면은 이 생물체가 앉아있는 곳은 뭐다? 마치 가시방석과도 같다. 가시방석, 실제로 가시가 이렇게 박힌 방석이 아니라 그만큼 자리가 불편하다는 거지. 그치? 그치, 유진아? 춘추. 뭡니까, 춘추? 진짜로 봄, 가을만 생각하는 거야? 아, 그죠? 리액션 개잘해. 와.
나중에 방송해라. 내가 한 10만 원 써서 리액션 한번 볼게. 내가 10만 원 쏴줄게. 필요하면 계좌로도 쏴줄게. 여하튼 제가 춘추는 나이를 그때 나이를 극존칭이에요. 연세보다 더 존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용쌤 정도 연세가 되시는 분한테는 용쌤 춘추다 하면 되게 싫어할 거예요. 야, 내가 그 정도로 나이를 먹지 않았어! 할 거야. 근데 할만해요. 네, 춘추하고. 네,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기억해뒀다가 용쌤 춘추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라고 여쭤보세요. 알겠니? 춘추가 얼마나 지나셨냐라고도 표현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용쌤 춘추가 얼마나 지나셨는지요? 하고도 여쭤보기도 합니다. <laughs> 고전 산문에서 종종 쓰는 표현이에요. 종이 호랑이는 뭘까? 종이로 만들어진 호랑이다 이거예요. 그만큼 과시되고 허세 부린다 이 얘기죠. 알겠니? 야, 어? 채민이의 성공. 종이 호랑이다 얘기하는 건 뭐야? 겉만 부풀려졌다 이거죠. 내 신이 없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알겠니, 시연아? 그리고 형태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아, 쌤 저는 구급 공무원 시험 내년도에 생일 지나고 나서 바로 보려고요. 내년도 생일이 1월, 2월에 편승돼 있으신 분들이 있죠. 빠른 년생 제외하고 내년도에 편성돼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럼 생일 지나면 바로 공무원 시험 볼 수 있어요. 만 18세 이상부터 그냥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4월에 한 번 있고 6월에 한 번 있습니다. 일반 행정 같은 경우 4월에 국가직, 6월에 지방직 이렇게 있어요. 지방직이라고 하면은 <laughs> 여러분 서울도 포함입니다. 서울시 지방이에요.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미리 공부하시면은 지금부터 공부하셔가지고는 6월달 정도 되면은 충분히 필기 정도 합격할 수 있으세요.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공부했을 때 가장 중요한 녀석이에요. 가장 많이 나와요. 첫 번째, 통사적 합성어가 있습니다. 이 통사라는 말 자체를 여러분들이 일단 모르실 텐데요. 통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문법 형태를 따른다 이거예요. 근데 너네 일반적인 문법 형태를 모르잖아. 명사 더하기 명사. 우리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이죠. 명사 더하기 명사로 쓰죠. 그지? 명사 다음에 그냥 명사 나열하잖아. 우리 쉽게 써서 나열하잖아요. 그죠? 꽃, 바람, 달, 눈 이런 거 쓰잖아요. 그죠? 아니 나열해서 쓰잖아. <laughs> 명사 수식 누가 한다? 나 똑바로 해라. 나 진짜 났어. 나 진짜 컨디션 많이 났어. 아까 여기는 37.1도라고. 어? 명사 수식 누가 한다? 아니, 장난치지 말고. 명사 수식 누가?
네.
명사 수식 누가 한다, 채민아? 관형사. 이런 형태. 다 뭐다? 일반적인 통사구조다. 명사 더하기 명사 형태의 우리 단어 뭐가 있겠습니까? 합성. 어? 명사 더하기 명사 형태의 합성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지, 유진아? 관형사 더하기 명사 형태는 뭐 있을까? 어? DNA 집합체 얘기해봐.
어이없어.
자, 빨리 뭔데? 뭐니 승민아? 새해 이런 거 있죠. 새는 대표적인 뭐죠? 항상 관형사죠. 그죠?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보셨으면 알 겁니다. 다시 보세요. 제대로 모르시겠는 분들은 새로고침 채널 들어가시면은 이 부분, 2강 부분에 대해서 온라인 강의가 올라가 있어요. 화질도 좋아요. 1080p까지 올라갑니다. 예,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형태 있습니다. 네. 잘못된 형태죠. 예, 일반적인 형태 아니죠. 어떻게 보면 비통사에 가깝죠. 통사적인 것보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요 어미가 보조격 연결 어미일 때, 보조격 연결 어미일 때 쓸 수 있다고. 여러분들 그냥 대표적인 단어 보면은 그냥 그렇구나 하고 알아요. <laughs> 이게 상당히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을 하면서 차라리 영어 문법보다 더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너무나 우리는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쓰고 와 있던 거를 세부적으로 따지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네. 돌아가다예요. 이런 것들 있죠. 돌아서 가다잖아요. 본용언, 보조용언이죠. 그죠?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 뭐야 이거? 돌다자. 그지? 돌다 맞지? 응? 돌다 맞지, 채민아? 그지? 돌다에 다가 활용돼서 아가 붙은 거죠. 보조격 연결하면. 그지? 가다는 또 뭐야? 응? 가다가 뭐니? 동사잖아. 그지? 가가 어간이고 다가 어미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통사적인 구조를 띈다 이거죠. 알겠니? 알겠니?
두 번째, 비통사적 봐야 돼. 이 반대입니다. 이거 한 13가지 돼요. 여러분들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할 거면 그 정도 다 외워주셔야 돼요. 부사 더하기 명사형, 어간 더하기 명사형. 이런 것들은 다 일반적인 우리나라 국어 문법에서 얘기하는 통사구조가 아니죠. 그치 시연씨? 그쵸 시연씨? 부사 더하기 명사 뭐 있겠? 부슬비 이런 거. 있죠? 있지? 응? 어간 더하기 명사 뭐 있습니까? 제육 덮밥이. 그쵸? 있는 단어잖아. 그치? 근데 이게 덮다의 어간 부분이잖아. 맞니? 맞냐고. 너가 모르는 거는 공부를 안 해왔기 때문에. 덮다의 어간 부분이 어디? 덮은 명사를 수식해 줍니까? 덮이 관형사가 아닌데? 그죠? 어? 그래요. 어간 더하기 어미. 이것도 당연히 비통사겠죠. 왜? 중간에 보조격 연결 어미 없잖아요. 이런 단어 뭐 있겠습니까? 뭐 있겠습니까? 뛰놀다의 영. 그죠? 뛰다의 뛰잖아요. 그죠? 놀다 할 때 놀다. 그죠? 여러분들 뛰놀고 싶은 건 알겠는데 조금만 더 참고 같이 수업 더 들읍시다. 기본적인 단어 형성구조 얘기한 거예요. 파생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파생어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는 예시들 봐주시면 됩니다. 내신할 때 그렇게 보시는 게 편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여기 나와 제가 설명해드린 수준에서 외우시고서는 그냥 언매 보시면요. 수능에서 10분, 15분 아껴요. 농담 아니라. 언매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답이 뚝뚝뚝 하고 찍혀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애들 문제 풀어줄 때 6월 목표일이라든가 이런 거 시간 내고 풀 때는 언매 풉니다. 빨리 풀려서요. 보통 50분 컷 정도 나더라고요. 되게 빨리 풀려요. 그만큼 이득이 된다. 대신 미리 공부만 하면 된다. 수학 미리 공부하고 영어 미리 공부하듯이 국어도 공부 조금만 공부하세요. 80점이면 2등급 나온다니까. 얼마나 좋냐? 한 81, 2점이면 그냥 2등급 나와. 3점짜리 당 틀려도 된다니까. 그치, 수민아? 엄명씨?
의지가 하면 화작들 하세요. 예. <laughs>